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안녕 나빵TV 친구들. 이번 영상은 대전 뉴욕 최강전 실력 상위 다섯 명을 소개할 거야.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최강자 찾기 출발! 실력 오 위는 뉴욕 이 서버 은하수상의 돼지껍데기. 세후 십칠 실력은 천삼십구억 이천으로 서버 일 위. 실력 사 위는 뉴욕 오 서버 레인벨루상의 환상속으로. 세후 십팔 실력은 천구십칠억 구천으로 서버 삼 위. 실력 삼 위는 대전 육 서버 삼국지상의 여포. 세후 십팔 실력은 천백십억 육천으로 서버 일 위. 실력 이 위는 뉴욕 오 서버 헌터 상의 악녀. 세후 이십 실력은 천백삼십억 이천으로 서버 이 위. 실력 일 위도 뉴욕 오 서버 레인벨루상의 유아라. 세후 이십 실력은 천팔백사십이억 이천으로 서버 일 위.
누구야 너?
수익은 일조 달러로 서버 일 위. 골드비서는 열두 개, 무지개 펫은 네 개. 전설 차량은 배트차 네 대, 보물차 한 대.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지금까지 대전 뉴욕구역 최강자 다섯 명을 만나봤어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나빵TV.